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2월 7일 한 주 마무리 금요일이죠. 오후 5시 45분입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은 딱 보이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어요. 좀 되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하지만 언제까지고 이 시장 탓만 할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 지금까지 좀 아쉽게 쌓여온 그런 손실이 있으시다면 제가 충분히 만회할 수 있도록 단기 급등 가능성 높은 코인, 엄청난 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짧으니까 일단 집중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 실시간 수익률 먼저 깔끔하게 오픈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세요. 바로 어제죠. 2월 5일 주피터 8% 수익, 그리고 오늘 오전 9시경 시바이누 7%, 아이콘 7%, 그리고 메탈 12% 수익, 펀디엑스 18%, 하이파이 13%, 마지막 체인링크는 무려 25%까지. 지금 같은 조정장 속에서도 누적 90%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 말고도 뭐 솔라나, STP, 뭐 스테이터스, 퀀텀, 리플 등등 다양하게 있죠. 자, 이런 코인들 타점부터 제가 근거까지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그냥 운영을 하고 있어요. 되게 자유로운 공간입니다. 자, 혼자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은 정말 편하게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정보방 만들어 놨으니까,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당장 이번 주말부터라도 빠르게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돈 달라고 안 합니다. 당장 내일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런 거 급등 수익 하나라도 더 챙겨 가보실 분들 편하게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급등 코인 바로 차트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포트폴리오에 지금 온도파이낸스 보이시죠? 이미 정보방에서는 선 매수 들어간 코인이고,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근거 체크하신 다음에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까지 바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초등학생도 이해하기 쉽도록 정말 쉬운 핵심만 제가 짚어드릴 거예요. 간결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온도파이낸스 일봉 차트예요. 자, 제 영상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제가 이제 작도 그어드린 대로 한눈에 이렇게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자, 이 패턴은요, 수렴 안쪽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바로 여기 수렴 끝부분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정말 강력한 변동성이 나오는 그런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수렴에서 끝부분 상승 발산이 나오게 되는 그런 전제 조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 수렴 시작한 시점에서는 위아래 변동폭이 크겠죠. 당연히 넓은 구간에서 거래량이 한번 확 들어왔다가 점점 수렴될수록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그러다가 수렴 끝으로 다다랐을 때 이때 거래량이 갑자기 이제 늘어나기 시작해요. 이럴 때는 수렴 끝에서 급등 나올 가능성이 진짜 100%에 가깝습니다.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최근 흐름에서는 이 11월 요 초에 저점 기준으로 정말 강력한 급등이 나오면서 미리 가로줄 그어드린 요 1,800원 매물대 돌파했죠. 돌파하자마자 바로 가장 위쪽에 있는 요 3,000원 매물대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아쉽게도 여기서 저항을 맞고 하락이 쭉 이어졌죠. 그 다음에는 이미 돌파를 하면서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 했던 이 1,800원 부근 매물대 지지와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추세선 지지를 진짜 완벽하게 받아주면서 잘 보세요. 여기에 정확하게 요 위쪽 추세선까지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렴의 패턴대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 거죠. 또한 이번 2월달 초에 4일 전에 이때는 수렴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이 1,800원 주요 매물대와 여기서 중요한 거, 120일 요 주황 색깔 요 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곧바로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금 이 수렴 안쪽으로 되게 안정적으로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추세 자체가 이 아래쪽으로의 이탈보다는 오히려 지지를 받아주면서 위쪽으로 돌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인 겁니다. 끝이 아닙니다. 아까 잠깐 언급드렸던 이 거래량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이 코인 자체는 이 거래가 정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가총액 보세요. 6조 원이 넘어요. 알트코인들 중에서는 이 사이즈가 꽤나 큰 편에 속합니다. 그런 이 대형 코인이 이런 막대한 양의 거래량과 함께 이 상하방에서 강력한 변동성을 보여주었다는 것은 절대로 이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럼 뭐냐, 이 시장을 주도하는 이 거대 세력들 있죠. 세력들이나 뭐 그런 되게 고래들, 얘네들이 작년 12월 이때가 매집 흔적 보이죠? 요때 한번 쫙 가격 끌어올렸다가 이 3,000원 구간 고점을 형성한 다음에 여기서 가짜 하락을 통해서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다시 최근 보여주었던 이런 활발한 거래를 통해서 다시 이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왜 개미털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이런 조정 구간에서 자, 거래량 보세요. 거의 없습니다. 빠져나간 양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요 정도 수준은 이게 딱 개미들 물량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개미들 물량 털리고 나서 지지받고 올리고 있다라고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이런 좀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의 온도 파이낸스는요, 이 추세선의 이 상단 돌파는 이제 시간 문제예요. 자, 오늘 금요일인데요. 진짜 빠르면은 오늘 밤이나 내일 새벽부터 돌파 상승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은 오늘 몇 번이나 말씀드렸던 요 전고점 3,000원대까지는 정말 단기간에 폭등 노려볼 수 있는 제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일단 영상이라 딱 여기까지 핵심만 짚어드리지만 더욱더 디테일한 그런 급등 근거들은 자, 정보방에서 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오시면은 제가 전에 남겨드렸던 그런 좋은 정보들까지 다 위로 올려다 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이 분석을 바탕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 자, 결과 어떻죠? 지금 제가 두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고 있죠. 바로바로 수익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익을 절대 저 혼자만 챙겨가는 게 아니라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가져가고 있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결론적으로 이런 급등 코인들 정보방에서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왜 실시간이냐? 지금 영상은 이제 찍고 나서 채널에 올리기까지 시간 차이가 나고요. 이 온도파이낸스 하나만 영상에서 계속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대응 정보방에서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저한테 직접 말 걸어주시면은 100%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도 이런 수익들 딱 한 개라도 꼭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온도 파이낸스로 마무리할 거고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